준비. 단장께 대한 경례.
단장께 대하여 경례! 필승! 바로!
나는 자랑스러운 해군이다. 또 묵령.
총원 구호 준비! 나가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부로 제육백오십팔 기 해군병 교육과정 수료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단장기대요! 경례! 필승!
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 해군교육사령관 중장 이성환 대신일거.
이병 한호영 최고의 신병이 되겠습니다.
우수한 성적을 획득하여 타 교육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 해군 기초군사교육단장 대령 이민구.
이병 이민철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해군병 육백오십팔 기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오 주간의 교육 훈련을 통해 해군으로서 필요한 기본 소양과 체력을 갖추고 당당한 모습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곁을 떠나 입영한 그날부터 여러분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고된 훈련으로 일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지난 어떤 기수보다 더 강한 훈련을 잘 이겨내고 이제 투철한 국가관과 군인 정신으로 무장된 멋있는 해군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강한 훈련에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한 파도가 강한 어부를 만든다는 말처럼 지금 여러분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을 해서 한층 더 성숙한 청년이자 진정한 군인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순간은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의 결실이며 해군으로서의 명예와 책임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부터 항상 나보다는 조국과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진정한 군인으로서 사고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조국 해양수호의 숭고한 항해를 시작하는 해군병 육백오십팔 기 여러분들이 앞날에 무한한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병 윤정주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병 최영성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병 정철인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병 홍시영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병 김형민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병